정커시티에서 정커 저런 거 해볼까? 맵이랑 어울리는 캐릭터만 해가지고 매년 똑같지 먹기. 어디까지 갈 수 있나? 아이 아이. 솜브라 열풍이 불고 있는 지금 상황에선 어떤 상황에도 솜브라를 대비해야 해. 자! 됐냐? 지금 그 오버워치 7년간 하면서 쌓인 빅데이터로 계산해봤을 때 이 게임이 잘 될 확률이 이건 네가 못했잖아 그냥. 어쨌거나 <laughs> 내가 오버워치 7년간의 빅데이터로 분석해봤을 때 이 게임을 이길 수 있는 확률은 약 0.758%에 도달하는 것 같습니다. 0.758%의 기적은 이루어지지 않았다. Good. 아! <laughs> 와, 그룹 부활 그거 좋긴 하네. 4초 만에 부활하는 거 보니까. 갑자기 확 체감된다 이거. 원래 체험 잘 안 됐었는데. 여기 안 보이겠습니까? 아이씨. 진짜 개 너무하네 한조야. <laughs> 좀 너무하지 않냐? 메이 캐리각을 그렇게 먹고 싶었냐? 야, 니들 팥찌각 많이 나왔잖아. Good. 이걸 이기네. 이걸 이기네. 아. 누구세요? <laughs> 아! 안해, 이씨. 내 태양은 하늘에 뚫은 태양이다, 이 개같은 놈들아.
이것은 애쉬냐. 그래도 시네마틱에서 주인공이었으니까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캐서디를 하겠습니다. 왜 자꾸 따라가있구만. 뭐야? 아니 왜 와서 갖다 박아요? 아 깜짝아, 누구세요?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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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펑! 개 같은 거! 와! 에이 진짜 개 같은. 그렇지, 어떻게든 됐다. 아이. 에임이 너무 안 맞는데? 이거 내가 팥찌 먹어도 팥찌 먹은 기분이 아닐 것 같아. 나 오늘 너무 못한다 진짜. 팥찌도 아니잖아. Let's go. 정크랫 기회다. 진짜 정크랫 써서 끝내야 된다. 이게 억까임! 야, 내가 왜 메이한테 죽는 거 감수하고 궁을 썼는데, 이 개같은 놈들아.
Nope.
아이씨. 아, 오늘 최종 난국인데 그냥? 되는 게 하나도 없냐 왜? 아, 이거 윈스턴이다 씨. 뭐야? 어씨, 오아시스가 또 걸렸네요. 이런 젠장할. 에라 모르겠다 시메트라.
내 화살을 직접 만든다. 움직임 하나하나가.
연결이 하나도 없어 보인다면 그건 기분 탓이다. 아이. 오늘 이러는데 내가 뭐 어떻게 팥찌를 먹냐. 아씨.
와우! 그렇지! 이거 하나만을 기다렸어. 이거 하나만을. 일단 어거지를 부렸으면 파츠를 먹어야 돼. 지금 오아시스랑 시메트라랑 연결이 뭐가 있다고.
혼돈을 하루아침 이것이 궁극의
제발! 레발. 그렇지!
You can see the writing on the pavement. Young kids, they're growing up in basements. Online, a whole new generation. I'ma make mine, so you better go take it. Always, they need a new replacement. Decentralized.
아, 저거까지 잡았으니까 나왔어야 되는데. 끝! Bye!